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에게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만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리라. 아멘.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은 하란에서 그를 불러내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어, 민, 모든 사람의 복이 되게 하겠노라고, 너를 복의 통로가 되게 하겠노라고 불러주셨습니다. 그 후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은 그에게 또한 약속합니다. 그돌라오멜과 함께했던 어, 네 개의 동맹국 가운데 그들을 무찌르고 왔지만 그가 두려움에 휩싸였던 그 가운데 하나님은 하늘의 무별처럼 네 후손을 통하여 너의 기업을 주겠노라고, 그가 그 후손들이 통하여 너가 어, 내가 너를 통한 약속을 성취하겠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십오, 십칠 장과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년 이맘때에 내 사라 아내에게 아들이 있을 거라고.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은 이삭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 말씀대로 일 년이 지난 그 시기에 하나님은 이삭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셨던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라고 되어 있는데, 사라를 어떻게 돌보셨느냐? 사라를 통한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후손이 태어날 것을 위해 하나님은 사라를 지켜주셨습니다. 바로 앞, 왕 앞에서도 그를 지켜주셨고 멜기세덱에게도 그를 지켜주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기에 하나님은 그 돌보심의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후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두 번째 아브라함과 이사, 어, 사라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그가 일 년 이후에, 일 년 후 이 시기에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거란 말씀처럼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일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이삭을, 아, 사라를 통하여 이삭을 허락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행하셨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한 말씀을 칠십오 세에 아브라함과 사라를 육십오 세 부르신 때 행하지 아니하시고 왜 백 세, 아브라함이 백 세, 또 사라의 나이 구십 세에 이를 행하셨을까요? 여러분, 이 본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시고 행하셨던 이 모습 앞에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어떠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 그것을 바꾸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환경과 상황을 이끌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보아야 합니다. 어, 내 상황이 이러니, 내 환경이 이러니 하나님은 못 하실 거야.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아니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이 계획한 그때 자신의 방법대로 모든 것을 자신의 뜻과 계획하신 대로 바꾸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이, 상황이 어렵습니까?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고. 그리고 모든 환경과 상황을 자신의 뜻과 계획대로 맞추시며 그 계획하신 뜻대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 삶을 약속하시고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자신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 어, 정하신 때에 그 모든 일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 내 방법대로 하나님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요? 그분은 신실하신 하나님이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의 자녀들에게 세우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그토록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아브라함과 사라를 부르시고 기다리셨을까요? 그것은 성경이 아브라함과 사라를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모습을 보면 결코 믿음의 조상의 면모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의 말씀을 시-, 신뢰하지 못해서 아브라함도 사라도 하갈을 통해 그 약속을 성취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겠다고 약속했지만 그는 정말 쫌팽이 같은 남편으로 그 아내 사라를 통해 은혜를 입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내 누이니 내 아내라 말하지 마라. 그래서 바로 앞에서도, 멜기세덱 앞에서도 남편으로서는 절대 할 수 없는 바보 같은 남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 일들을 행했을까요? 아브라함이 성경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전혀 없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계속 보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기 위하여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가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했던 일들을 성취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일 년 후에 내 아내 사라에게 이삭이 있을 거라, 아들이 있을 건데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 할 거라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믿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즉시 할례를 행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에도 보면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이삭을 얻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비웃고 아브라함도 사라도 비웃는 웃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였음을 히브리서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도 사라도 절대 믿음의 조상의 면모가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전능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넘어지고 정말 믿음의 조상, 믿음의 사람이라고는 부끄러울 정도로 연약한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랴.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 절부터 말씀해 보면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언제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시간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왜 그러면 하나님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통하여 분명 칠십오 세에 또 육십오 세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낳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낳으려고 노력해 보았어요. 그러다 안 돼서 누구를 취해요? 사, 하갈이라는 자를 통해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 자신의 뜻대로 그 일을 이루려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그의 약속을 이루는 믿음의 씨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해요.
왜? 그 씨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인 예수 그리스도가 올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한 그 시기에 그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셔요. 만약 자신들이 할 수 있었다면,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으로 아이를 낳았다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냥 자신들이 낳았다고 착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백 세가 되고 구십 세가 되어 아브라함이 노경이 되고 사라의 생리가 끊긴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삭이라는 생명을 주셨음을 통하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 사라에게 그랬죠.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느냐. 그 하나님을 드러내시기 위함이었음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절망의 끝에 서 계십니까? 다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때가 시작이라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을 이루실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래서 또 말씀해 보면 사 절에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며칠 만에요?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백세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언약의 약속을 이제 할례라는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이 다시금 아브라함과 언약의 말씀을 그의 후손들에게 대대로 그 언약의 약속을 맺은 것이 할례라는 언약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바로 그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 그 언약의 말씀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맺었던 그 언약이 이삭에게로 새롭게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많이 때로는 제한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불가능해 보였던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은 자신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드러내심을 통하여 오늘 이 그의 아들 이삭과 새롭게 언약을 맺으셔, 맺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불가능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서 불가능한 일은 우리에게는 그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삶 속에 불가능한 일은 하나님 앞에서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의사도 할 수 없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할 수 없다. 그때 하나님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계획, 자신의 방법, 자신의 뜻대로 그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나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 뭐가 안 된다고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절망의 자리에서 희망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면 이제 세 번째 하나, 어떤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있느냐? 사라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여러분, 사라가 몇 세라고요? 구십 세의 할머니. 주변의 모든 사람이 아, 사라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야 라고 조롱하고 비웃었어요. 아브라함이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해? 족장의 아내면 뭐해? 아이도 못 낳는 사라, 이렇게 비웃음의 대상이 되었던 그에게 하나님은 그에게 웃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라가 아이를 낳고 젖먹인다는 소리를 들을 때 누가 어떻게 돼요? 그 모든 듣는 자들이 웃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야, 참 말도 안 돼. 어떻게 사라가 아이를 낳지? 여러분, 잃었던 사라 가운데 하나님은 그 비웃음의 모습 안에 있었던 사라에게 그 아들의 이름, 자신이 비웃었던 그것을 통하여 이삭이라는 이름을 통하여 웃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여러분, 그동안 구십 년, 아, 뭐 어렸을 때는 빼고 시집 와서 못해도 육십 년 이상이 되는 시간 동안 사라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여러분, 여인이 자녀를 못 낳는 것처럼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없어요. 지금껏 구십 세가 되도록 자녀를 낳지 못했던 사라에게 하나님은 이삭을 주심으로 그 모든 가슴에 맺혀있던 모든 한의 모든 것을 웃음으로 치료해 주신 하나님임을 여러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웃지 못할 환경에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과 이사, 사라에게 웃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치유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상처를 당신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웃음을 통하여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전에 어떠한 일들을 행하느냐?
우리에게 기다림이라는 시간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이셨음을 먼저 기억하십시오. 그 하나님이 그 모습 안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드러내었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다라고, 모든 환경이 닫히고 불가능할 거라고 했을 때 그 모든 환경의 어려움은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되지 않았고 불가능한 것이 아닌 일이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려우냐? 능치 못할 일이 있느냐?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 앞에서 주시겠다고 했던 그 이삭, 그런데 그 이삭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혹시 여러분 안에 주어지지 않은 그 이삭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러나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가지고 있는 약속의 그 이루어지지 않는 이삭을 통하여 여러분의 기쁨으로 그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치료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가슴의 모든 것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그 치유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약속을 끝까지 신실하게 성취하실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십오 년이라는 끈질긴 시간 속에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또 기다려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그 언약을 받을 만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하여 삶의 여정 가운데 불가능한 것 같은 모든 환경과 상황을 펼쳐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환경 가운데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믿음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면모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그 가슴 속에 맺혀있던 모든 한을 치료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